우리 사회의 견고한 그 좌파 사법 카르텔로 인해서 전 국민의 50% 가까운 지지를 받은 대통령을 감히 이렇게 탄핵 파면하는 그런 원통함을 우리가 겪었습니다. 정말 망국적인 국가 비상 위기 속에서 자신을 던졌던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셨습니다. 그러한 점에서 이 선거는 반드시 우리가 반 이재명으로 해서 우리 자유우파 진영이 전부 결속을 하고 전부 화합을 해서 반드시 우리 정권을 이건 도로 뺏어오는 게 아닙니다. 지키는 것입니다. 5천만 국민이 뽑은 그 최고의 선출 권력을 국회나 또는 헌법재판 몇몇 사람들이 이렇게 탁상 이론으로 하는 이것은 잘못됐다고 우리 장관님께서 말씀해 주실 때 정말 큰 힘을 얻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
우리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지금 또 재판을 받고 계시는데 잘 재판 또 받으셔서 자유의 몸이 되시고 늘 국민과 함께 행복한 그런 시절이 오기를 바라면서 여러분 다시 한번 석동현 던지시고 이번에 또 변호인단 대표로서 활동을 하셨습니다. 지금도 아마 활동하고 계십니다. 갔다가 인사를 하시고 또 오늘 오전에는 미디어데이에서 언론인 잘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대통령하고 그 사람이 천몇 년을 여기 안 만나봤어요. 저하고 결혼하고 하고.
자, 앞에 인사드릴까요? 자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안전한 유유후와 돌아가실 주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.